사실관계나 법률관계가 명확해지면은 어, 그에 따라서 사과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은 어, 당연히 사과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정당하다면 또 사과는 적정하지 않는 것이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이분들 주장은 식용유 때문에 미끄러져서 자빠지면 뇌진탕 당한다는 거예요.
입니다. 예, 예. 저희들의 예.
새로운 창조 기법이네 이거. 식용유.
저희들의 생각은 아예 자꾸 올라오는 것 자체를 막기 때문에 손 자체가 이제 미끄러지게 되면 못 잡는다.
아니, 이분들 주장은 그게 아니고 그 차에다 이렇게 뿌린 게 아니고 실제로 넣어서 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것을 예.
식용유를.
어떤 뭐 다른 장비에 넣어서 쏘지는 않고 그 밀대 같은 봉걸레를 가져와서 버스 표면에 식용유를 바르고 또 일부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뿌리는 식용유를 그냥 그대로 뿌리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요.
예.
그 백남기 선생한테 물, 물대포를 쏜 살수차에 대한 그 경찰과 직접 쏜 경찰과 거기 그, 그 경찰을 지휘했던 지휘관 이런 분들의 보고는 받았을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뭐 제가 그 뭐 아는 범위 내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간략하게 보고 드리면 우선 어 차벽 손괴 행위 그런 행위가 있기 때문에 어 절차에 따라서 어 살수를 경고를 하고 또 예비 살수를 하고 어 직사 살수까지 나아가는 그런 어 살수 절차를 어 거쳤다고 본인들 진술하고 있고 또 이런 그것이 맞는 부분이 있고요.
보고 받은 결과 어떻습니까?
어 다만 그 또다시 문제가 되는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은 이미 어 쓰러졌는데 어 살수를 했지 않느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살수차 운영 요원의 진술에 의하면은 어 그때 당시에 십이 인치 되는 어 살수차 내에 있는 씨씨티비로 어 바깥 상황을 어 관측을 하는데 어 야간이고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고 또 이미 살수한 물 살수에 의해서 어 조망이 전혀 안 됐기 때문에 어 대체적인 그런 모습을 보고 살수를 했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그런 결과가 발생했다. 어 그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건 거짓 진술이고요.
예, 예, 예.
예? 제가 동영상을 확보를 해서 오늘 최고위 때 제가 틀었습니다.
예, 예.
육안으로 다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다면 그 경찰이 지금 허위 진술을 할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도 어, 동영상을 어, 정밀하게 복원을 하고 또 현장에 있었던 여러 관계관들의 진술을 복합적으로 해서 어, 나름대로 대외적으로 책임 있는 어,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